롯을 도운 아브라함. 창세기 십사 장에서 십오 장. 롯은 강이 흐르고 풀이 잘 자라는 곳을 택해서 떠났단다. 그곳은 소돔성 근처였지. 주위를 살펴보던 롯에게 그곳은 정말 멋있어 보이는 곳이었단다. 새 옷이나 천막에 필요한 밧줄, 그리고 무엇이든지 필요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소돔성에 가서 살 수도 있어. 소돔에는 몹시 나쁜 사람들이 살고 있었단다. 못된 일을 서슴없이 하는 사람들이었지. 하나님께서는 소돔에 사는 사람들을 싫어하셨단다. 소돔성 사람들은 자기들이 못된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 하지만 그뿐이었지. 나쁜 일을 반성하지도 않고 후회하지도 않았어. 그냥 못된 일들을 계속했단다. 소돔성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했어. 그러니 두려운 것이 없었지. 롯은 소돔 사람들이 몹시 나쁘다는 것을 알고 그 사람들을 싫어했어. 그래서 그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았단다. 롯은 하나님을 사랑했거든. 소돔 사람들은 돌로 만들어진 집에서 살았어. 돌로 만들어진 집은 롯이 사는 천막과는 비교할 수 없이 튼튼했단다. 비가 오고 천둥 번개가 치고 바람이 많이, 많이 부는 그런 날씨가 돼도 돌로 만들어진 집은 물이 새지 않고 안전했어. 하지만 롯이 사는 천막에는 한두 개쯤 구멍이 나 있고 그 구멍으로 물이 뚝뚝 새어 들어오곤 했지. 또 롯은 도둑이 와서 자기 물건을 훔쳐가지 않을까 늘 신경 써서 지켜야 했단다. 하지만 소돔성에 사람, 사는 사람들은 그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지내는 것 같았어. 성에는 높고 튼튼한 성벽이 있었거든. 성벽에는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바로 성 입구란다. 이 입구에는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이 달렸지. 낮 동안에는 성문이 활짝 열려 있지만 밤이 되면 성문은 굳게 닫힌단다. 어떤 도둑도 성 안에 얼씬 못하게 말이야.
천막에 살던 롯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어. 성 안으로 이사하는 것은 어떨까? 내게는 좋은 집을 살 돈도 충분해. 소돔 사람들이 나쁜 일을 많이 하긴 하지만 나랑 상관없잖아? 내가 같이 어울리지 않으면 되니까. 결국 롯은 소돔 성 안으로 이사했단다. 아내와 자녀를 데리고 소돔에서 살게 되었지. 이제 더 안전하게 살게 되었다고 롯은 믿었지. 하지만 롯의 기대는 금세 빗나갔단다. 어느 날 아주 끔찍한 일이 일어났거든. 이웃나라의 군대가 쳐들어온 거야. 환한 대낮에 성문이 활짝 열려 있을 때 적군이 쳐들어왔단다. 그러고는 소돔 성에 있는 사람들을 다 잡아갔지. 롯과 그의 아내와 자녀도 다 잡혀가는 신세가 되었지. 롯의 그 많던 재산도 다 빼앗겨 버렸어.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와 함께 여전히 헤브론 근처에 천막을 치고 살고 있었단다. 아브라함은 도둑들을 겁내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었거든. 아브라함은 양과 소, 소들을 돌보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지. 양과 소는 점점 많아졌고 가축을 돌보는 목자도 더 많아졌지. 어느 날 오후 아브라함이 시원한 나무 그늘에 앉아 아내 사라, 사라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였어. 갑자기 한 사람이 이쪽으로 급히 뛰어오더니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 아브라함님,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당신의 조카 롯이 끔찍한 일을 당했습니다. 갑자기 이웃나라 군대가 소돔성에 쳐들어왔습니다. 아무도 그 적군을 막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보다 훨씬 강한 군대였거든요. 적군들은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잡아갔습니다. 당신의 조카 롯과 그 아내와 자녀도 다 잡혀갔습니다. 저만 간신히 도망쳐 나와 당신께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제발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
네, 그럴 줄 알았어. 롯이 그런 어리석은 일을 벌일 때 알아봤다니까? 처음에는 기름진 초원을 선택해 가더니 나중에는 나쁜 사람들이 우글거, 우글대는 소돔으로 이사까지 했잖아. 롯을 돕고 싶은 마음은 털끝만큼도 없어. 다 롯 스스로 잘못한 탓이니까 말이야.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했을까? 아니야, 그렇지 않았어. 아브라함은 자기 종들 중에서 전쟁에 나가 싸움을 잘할 수 있는 종들을 당장 불러 모았단다. 자, 롯을 잡아간 적군들을 뒤쫓도록 해라. 아브라함의 종들은 낙타 타고 달려갔단다. 잠시 후 소돔 사람들이 포로로 붙잡혀 끌려가는 곳에 이르렀단다. 아브라함과 그 종들은 전쟁을 잘하는 사람들답게 작전을 잘 짜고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숨어서 기다렸지. 그리고 날이 어두워지자 갑자기 달려나가서 적군을 공격했단다. 굉장한 싸움이 벌어졌지. 결국 누가 전쟁에서 이겼을까? 그래, 아브라함 편이 크게 이겼단다. 소돔 사람들은 모두 자유의 몸이 되었지. 빼앗겼던 물건들도 모두 되찾았어. 아브라함을 다시 만난 롯은 얼마나 기뻐, 기뻐, 기뻤을까? 롯은 자기 목숨을 구해준 아브라함의 삼촌에게 진심으로 감사했단다. 모두 기뻐하며 소돔으로 돌아가게 되었지. 돌아오는 길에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나, 일어났단다. 아주 멋진 옷을 입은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과 롯 쪽으로 오는 것이었어. 그 사람은 한눈에도 신분이 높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지. 그 사람은 좀 어려운 이름을 가지고 있었단다. 멜기세덱이라는 이름이었어. 멜기세덱은 예루살렘의 왕이었어. 왕일 뿐만, 뿐만 아니라 제사장이기도 했단다. 제, 제사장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아주 중요한 종을 말했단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아주 아주 중요한 사람이지. 멜기, 멜기세덱은 왕이면서 제사장이었으니까. 멜기세덱 왕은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아주 용감하게 싸워, 싸워 이겼다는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있는 곳을 찾아와 아브라함의 종들에게 빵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었단다. 아브라함의 종들은 먹을 것을 받아 들고 아주 기뻐했지. 전쟁을 마치고 아주 지쳐 있었거든. 빵과 포도주를 꿀꺽꿀꺽 맛있게 먹었단다. 음식을 먹고 나자 모두들 기운이 났지. 그때 멜기세덱 왕이 아브라함에게 말했단다. 아브라함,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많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당신이 적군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멜기세덱 왕 앞에 머리를 깊이 숙여 절을 했단다. 그리고 멜기세덱 왕에게 좋은 선물을 주었지. 그 후, 그 후에 아브라함은 헤브론이라는, 헤브론에 있는 자기 성막으로 돌아왔단다. 사라는 아브라함이 돌아오기까지 내내 걱정을 하며 기다리고 있었지. 집으로 돌아온 아브라함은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사라에게 이야기해 주었단다. 어리석은 롯은 어떻게 되었을까? 롯은 다시 소돔성으로 돌아가 그곳에서 살았단다. 다시 나쁜 소돔 사람들과 함께 살기로 한 거야. 어느 날 밤이었어. 아브라함은 잠을 잘 수가 없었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 생각 저 생각이 나서 이리저리 뒤척이고 있었단다. 그날 낮에 아내 사라가 아주 슬퍼하는 것을 보았거든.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때까지 자녀가 없었어. 두 사람 모두 나이가 많아져 많이 늙어버렸는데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벌써 두 번이나 말씀해 주신 것이 있어. 아브라함이 아주 많은 자손들을 얻게 될 거라는 말씀 말이야. 하지만 지금까지 자녀가 한 명도 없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늘 잘 지켜주셨어. 또 아브라함은 아주 부자였어. 하지만 아들이 한 명도 없는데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니? 그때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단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어느 누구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큰 부자가 될 것이다. 그 말에 아브라함은 더 슬퍼졌단다. 아브라함이 공손하게 대답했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부자로 만들어 주신다 한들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제게 자녀를 한 명도 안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벌써 늙었습니다. 이제 제가 죽고 나면 저희 종 엘리에셀이 저희 재산을 물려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말씀을 하셨단다. 아니다. 엘리에셀이 너의 유산을 물려받는 일은 없을 것이다. 너에게서 태어난 아들이 너의 가축과 금과 은을 물려받게 될 것이다. 밖으로 나가 하늘에 있는 저 별들을 보아라. 자, 별들을 한번 세어보아라. 아브라함은 별을 세기 시작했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별을 세다가 아브라함은 그만 머리가 어지러워졌어. 그래서 별을 세는 것을 멈추었지. 하늘의 별이 얼마나 많은지. 아무도 하늘의 별들을 다 셀 수는 없을 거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단다. 저 모든 별들을 내가 만들었다. 아무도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저 별들을 내가 만들었다. 내가 너의 자손들도 저렇게 셀 수 없이 많아지도록 할 것이다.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지금 너의 땅이 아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 모든 땅이 내 자손들의 땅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은 이번이 꼭 세 번째가 되는 거야. 아브라함은 그제야 마음이 조금 즐거웠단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은 꼭 이루어지기 때문이지. 아브라함은 그 일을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